원피스 최신화인데 티치 정체가 미쳤습니다. 천룡인들의 인간 사냥 게임이 시작된 갓벨리 사건은 쿠마의 이야기인 줄 알았지만 샹크스 엄마가 공개된 출생의 비밀을 시작으로 록스의 아들 검은수염 티치의 미쳐버린 비밀까지 완전히 밝혀졌습니다. 뜬금없이 에그헤드 섬에 나타난 검은수염 해적단 반오버와 데보는 티치가 특이한 혈족이라는 걸 아냐는 질문에 세턴은 이미 알고 있다고 대답했었는데 록스와 티치의 혈족은 팔백 년 전 사라진 종족이라고 불린 데비일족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우주 최초로 드러났는데요. 공백의 백 년과 관련 있던 화재의 킹 루나리아족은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과 등의 화염이 켜지면 카이도우만큼 단단한 방어력을 자랑했고 사만족인 푸딩은 각성하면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개안할 수 있으며 버커니어족이었던 쿠마는 천룡인들에게 최강노예로 불렸을 정도로 거인족만큼 강력한 신체 능력을 지니고 있었죠. 동료 뺏기 게임 데비백파이트로 유명한 데비 존스는 악마의 저주로 지금도 깊은 바닷속에서 살고 있다고 전해지며 바다에 가라앉은 배랑 보물은 데비 존스의 물건이라는 설정을 보면 티치가 능력을 두 개 이상 사용할 수 있던 신체의 비밀은 데비 일족의 특수능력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조이보이의 라이벌로 예상되는 검은수염 티치의 데비 일족은 무슨 비밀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